자, 저는 지지옥션을 씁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제 유료 회원으로서 지지옥션을 쓰는데, 저는 부산, 울산, 경남, 그 다음 제주도 물건은 제 머리 안에 다 있습니다. 지금 경매 진행되는 거는. 그리고 뭐 좋은 것만, 그리고 제를 어시스트하는 직원이 2명 있습니다. 지금 우리 지금 부산 1명, 울산 1명 있는데, 저는 이렇게 관심 물건으로 이렇게 전부 분류를 시켜놨습니다. 제주도는 여기 분류를 해놨잖아요. 지금 현재 제주도 중에서도 이제 관심 있는 물건입니다. 제가 이제 부산, 울산, 경남, 제주도 것만 관리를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최근에 2개월 동안에 2개를 받았어요, 경매를요. 제주도는 이제 1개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 거의 지금 현재 어찌됐든 지금 상당히 지금 경쟁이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이제 화탄됩니다. 제2공항이 들어서는 비자림로에 있는 그 주변인데, 왜 안 열려? 자, 여기요. 유찰 변경되다가 우리가 요거 들어갔거든요. 근데 경매 받으러 49% 되고 경매를 받으러 갔는데 또 변경이 돼버렸어요. 5월 4일 날. 근데 이게 또 진행이 되다가 다시 새로 올라왔어요. 예, 근데 물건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땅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요게, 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요즘은요, 토지이용 계획 이렇게 보면 바로 나와요. 자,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자, 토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예, 계획관리 지역이고, 여기 아까 이제 제주특별자치도 보면은 경관도 4등급이고 생태계도 5등급이고 지하수도 4등급이기 때문에 일체 걸리질 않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면 보존 용도에는 이제 1, 2등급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거든요. 그 양도로를 물고 있는 데는데 2차선 도로 물고 있는데 요 주변에 이런 대지들이 140, 170, 170 됐는데 요게 이제 50, 60만 원대까지 떨어졌거든요. 50만 원대까지. 그래서 이제 들어갔다가 이걸 이제 못 받은, 다시 왔던 그런 사례인데 이런 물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주소 하나 적어 놓으면 돼요. 송당리 897-11번지입니다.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를 한 걸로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여러분들 공부를 한 걸로 가지고 이제 다시 분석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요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하십시오. 경매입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를 하면은 됩니다. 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렇게 카카오맵을 요렇게 딱 열면요. 바로 그냥 현장이 바로 나옵니다. 요즘은 뭐 지지옥션이나 뭐 너무 잘 나와요.
예, 이렇게 열면은요, 지대가 이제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제2공항이 여기거든요. 자, 보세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 제2공항입니다. 성산에. 자, 제가 이야기하는 여기가 대청입니다. 공항 새 도로가 이렇게 납니다. 여기 비자리 누나를 하는데 지금 확장하고 있어요. 여기입니다. 장기, 그러니까 미래 가치가 있다는 거죠. 지금도 물론 좋지만은 앞으로 장기적인 5년 후에를 볼 때 상당히 좋은 땅이다 이 말입니다. 제가 한 이야기는. 지금 새로 나는 도로를 끼고 있는데 거기에 마을도 큽니다. 예, 마을도 커요. 자, 여기 여러분들 제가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보이죠? 마을이 큽니다. 약 800호 정도 됩니다. 제주도에서 약 한 8개 마을 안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요런 데인데, 예, 요런 데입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데입니다. 요렇게. 자, 이 보이죠? 요 도로의 계획관리 지역인데요. 이 도로의 코너에 이 땅입니다. 요렇게. 그 뒤에는 지금 단지가 큽니다. 요 주변에 이제 펜션이나 이런 것들이 쭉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데인데, 여기 이제 시세는 한 150, 170인데 한 60 정도 떨어졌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투자 대상이다 이 말이죠. 이런 게 이 좋은 땅이 경매에 나온다 이 말입니다, 지금. 자, 여러분들 제가 요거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넘어가고 행원 아까 내가 몇 가지 성읍 요거 한번 보죠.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성읍이거든요. 성산읍 이제 바로 옆에 좋아요, 이 땅도. 네, 근데 이게 지금 유찰이 두 번 됐어. 딱 절반으로 떨어졌거든요. 네, 근데 이게 지금 2억짜리가 10만. 자, 평당 가격이 100만 원인데 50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이 경매입니다. 무조건. 자, 이런 게, 예. 자, 여러분들, 그런데 이제 요거는 전입니다. 지목이. 자, 그렇죠. 지목이 전인데, 아까 666제곱미터라. 그러면은 그냥 농지적이 나와요. 저거는. 1000제곱미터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됩니다. 내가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자, 이런 겁니다. 농지증이 바로 요거. 그런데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이 땅이. 네. 자, 제가 분석은 제가 다 했습니다. 자, 계획관리 지역이고 2차선 도로를 물었고 공항에서 가깝습니다. 새로 생기는 공항에서 또 가깝습니다. 카카오맵 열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지금 이제 새로 생기는 요게 아까 번영로입니다. 요게 번영로인데 주변에 환경이 참 좋아요. 그리고 자, 지금 보시면요. 온평리고 요게 제2공항입니다. 이렇게. 예. 요게 이제 새도로 난 요게 번영로입니다. 예. 번영로고 성읍 민속마을이 있고 바로 옆인데 상당히 괜찮아요. 이것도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49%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런 거는 200평인데 뭐 아까 200평에 뭐 1억 얼마더나? 그렇죠? 부담 없는 겁니다. 이런 거는 투자를 해놓아도 막 이런 거는 돈이 되는 겁니다. 아주 반값이거든요. 자, 보세요. 토지이용 보시면은 지금 <coughs> 얼마고? 네, 1억 600까지 떨어졌네. 1억 1,600이. 그렇죠? 2억 1,600이. 자, 그런데 뭐 물건 걸릴 게 아무것도 없어요. 딱 도로변에 있는 거고, 계획관리 지역이고. 자, 토지이용 계획 볼게요. 아까 이야기는 보존 용도도 하나도 걸리는 게 없습니다. 보세요. 경관 4등급, 생태계 5등급, 지하수 4등급. 이게 볼 거 없죠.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40%. 제주도는 계획관리지역은 뭐 3층 이하의 모텔도 허가납니다. 제주도는. 자, 여러분들 그런 이제 지역에 도로를 끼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반대편은 초지라고 되어 있어요. 이런 거는 보시면 됩니다. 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이런 물건이 이렇게 도로변이잖아요. 여기 보시면 도로변에 이런 지역에 딱 뒤로 끼고 있고 도로변에 있는 이런 땅입니다. 예, 지금. 자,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정말로 여유자금이 있으면은 이런 걸 경매 받아 놓으면 좋다. 예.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덤비는 거죠, 여러분들. 그게 뭡니까? 뭐 여러분들 입찰 봐가지고 뭐 재수 좋으면 되는 거고 열심히 또 공부 경험 삼아서 하는 거 아닙니까? 되면은 1억 버는 기고 안 되면은 또 다음에 보면 되는 거고 그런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된단 말입니다. 코로나 아니면 택도 없어요. 자, 이런 게 제가 지금 이걸 여러분들 제가 지금 골라서 이야기해 드리는 겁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많아요. 지금 관심 있는 물건이 제가 뽑아 놓은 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골라서 지금 그 중에서도 이제 골라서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제가 한 5개 정도는 지금 사실은 골라놨는데 다 이제 이야기를 못 드리겠네요. 이제 상당히 뭐, 저 어디 갔노? 저것 한번 볼까? 고성리, 용수리, 환경명.
요거는 이제 지금 건물을 짓다가 부도난 건데 아주 멋진 이런 게 부도가 났어요. 예, 요것도 49%가 떨어졌어요. 제가 현장 갔다 왔는데 너무 좋아요. 예, 요것도 지금 일괄 매각이거든요. 예, 어디 갔노? 용수리. 요거지. 예, A동, B동, C동이 이런 있는 이런 용수리에 이런 타운하우스를 잘 지어놓은 타운하우스가 부도가 났습니다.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는 이제 주상공용인데, 예, 이렇게 잘 지어놓은 이 네 개의 동이 건물이 동시에 경매가 나온 겁니다. 근데 이제 49%가 떨어졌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36평짜리를 4억 한 5천 가거든요. 제주도에 지금. 기본적으로 36평 정도 되면은 한 4억 5천 가요. 제주도가. 그러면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2억대 안으로 지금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만일에 이제 매매를 하면은 한 1억 정도는 수익이 낼 수 있는 그런 게, 요거 이제 유치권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우리 같은 경우 저희들이 이제 다 봐주거든요. 그런 일을. 유치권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들이 만나서 합의 보고 또 해놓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구경, 환경인데 아주 좋아요, 위치가요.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예. 하여튼 지금 뭐 일반적인 지금 저기 어찌됐든 지금 여기도 지금 도평동 이것도 지금 49%까지 떨어졌잖아요. 예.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지금 보통 요도 지금 하길이 이것도 지금 49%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하여튼 여러분들 제가 20일 날, 20일 날 21일, 그러니까 19일이 일요일입니다. 이번 달 19일이 일요일이고 20일 날 21일입니다. 그 저는 지금 자, 이거 닫고 저기 요거 한번 보여줄래? 자, 그 <coughs> 카카오맵 열어봐봐. 저는 지금 제주도에 투자를 해가지고 경매 받아가지고 지금 집을 짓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지금 현재 펜션도 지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oughs> 그 와흘리 2943 쳐봐요. 와흘리 2943. 또 제가 이제 또 그쪽에 또 경매 받아가지고 지금 개발하는 성공을 해서 한 건에 제주도에서 또 어떻게 보면 인생 역전했다고나 할까요? 한 건에 20몇 억 바로 한 방에 날린 것도 있어요. 버는 게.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제가 실사례로 좀 시간이 되면 좀 재밌는 이야기 좀 해줄래 했는데 이제 그게 할 시간이 없네요. 예. 자, 여러분들 와흘리 2943. 자, 여기 지금요.
이거 지금 네이버네? 다음으로 가자니까.
네이버에는 건물이 아, 안 보여.
없지? 없지. 다음을 가자니까. 왜 네이버를 열어놓?
아, 건물.
네이버 한번 봐보자. 있는가? 혹시 아나? 없지? 아, 있네. 네이버도 들어왔네. 다음이네. <laughs> 자, 이게 저희가 지금 펜션입니다. 여기에. 이제 요게 이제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지금 5동, 6동 짓고 있는데 지금 하여튼 지금 요렇게 대박난 그런 동네인데 바로 옆에가 스마트 시티가 들어오는 데입니다. 그걸 알고 투자를 한 거죠, 저는. 또 뭡니까? 병원, 종합병원이 또 들어오고 또 스마트 시티가 들어오고 그런 걸 이제 전부 다 정보를 듣고 요건데요. 자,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저 보면은, 예. 자, 여기 보입니다. 봐보세요. 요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걸 이제 그냥 주었어요. <laughs> 여러분들, 땅을. 그냥 내가 주었다 보면 돼요, 그냥요. 그러면 주었으면 얼마 벌었겠느냐? 상상에 맡기게요. 길 없는 땅을 사가지고 또 길을 만들어 버렸어. 여러분들, 그런 이제 요게 이제 아까 이야기한 6차선 도로의 번영로입니다. 여기에 노면철도가 들어옵니다. 여기에 오른쪽에는 스마트 시티가 10만 7천 평이 공사가 들어옵니다. 스마트 시티가. 자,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여기다가 제가 한번 놔볼게요. 자, 여기는 안 나오나? 없네. 요게 지금 스마트 시티 들어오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입니다. 제가 이 도로를 제가 만든 도로입니다. 없는 도로를. 요게 제가 사가지고 매매하고 이쪽은 다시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 요걸 이렇게 갈아탔지요. 매매하고 있어요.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맹지거든요. 이 도로를 만든 겁니다. 예. 제가 이게 무슨 도로냐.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도시계획 도로로 이렇게 포장을 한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봐가지고 이제 이해를 못 해요. 맹지입니다. 이 안에 전부 다 길이 없었던 걸 길을 만든 거죠, 제가. 그럼 땅을 사서 만들었느냐? 그게 아니다는 거예요.
지목이 도로인데, 지적상의 도로인데 도로를 안 쓰고 있는 걸 살린 거죠. 그걸 이제 도로 여러분들 국유지 점용 허가라는 겁니다. 도로 사용 승낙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길이 없는 걸 길이 만들어 버리니까 배로 올라 버리는 거예요, 땅이. 여러분들. 그게 이제 토지 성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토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용도 지역을 보면요. 지적 편집도를 보면은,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고요. 그건 됐고. 자, 그러면은, 뭐야, 이제 요거, 드론이 어디고? 요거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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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알리. 자, 제가 두 개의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해봐. 클릭해봐. 한번 올려봐봐. 자, 저희들은 이제 항상 현장을 가면 드론을 찍어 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짓고 있을 때 찍은 겁니다. 한 2개월 전이죠. 그렇죠? 예, 지금은 완성이 다 됐고요. 예. 참, 요 앞에가 이제 스마트 시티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상상에 맡길게요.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될 건지. 여러분들. 그런데 땅을 얼마 주고 샀겠어요? 경매로. 그냥 홀딱 빼서 그냥 얻어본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여기 지금 여기도 이제 지금 짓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공부를 이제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요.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주변에 여기 전체가 해림이라고 여기는요, 지금 개발해서 지금 이제 분양을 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여기가 초록말이라는 데인데요. 요 자리가 지금, 여기 스마트 시티 자리입니다. 요거는 대형마트가 들어옵니다. 요걸 제가 팔았거든요. 제주도에 제스코마트라는 대형마트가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이제 내리고 저쪽에 아까 이야기하는 그거 한번 봐봐요. 교래리 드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용도, 보존 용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제가 또 개발하고 있는 교래리라는 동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도 배요. 수도. 자, 좀 어둡더라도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저는 이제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이걸 꺼냈냐면요. 이것도 없네. 자, 그럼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내가 이 땅을 이렇게 샀거든요. 이렇게. 자, 근데 이거 표시를 왜 안 되노? 있나? 아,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보세요.
처음에 이렇게 물건이 나왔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이제 제가 여기 하천이 있잖아요. 그렇죠? 하천 있죠? 하천을 딱 보니까 요만큼이 지하수 1등급에 들어가는 거야. 그렇죠? 잘라내야 돼. 이거 바보같이 이거 땅을 같이 사면 안 돼. 자, 이거 생태계 1등급, 지하수 1등급 들어간다. 이 잘라내자. 잘라내는 거예요, 이거요. 요만큼은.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또 상가를 짓잖아요. 자, 이 전체 땅에서 요만큼만 상가를 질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땅을. 나는 손도 안 대요. 손 대면 안 돼. 내가 망하게 능력이 안 되는데. 요걸 보고 상가 지으라 하니까 이 사람들이 분양을 어떻게 하냐면은 요 땅을 이제 상가를 지어가지고 평당, 예, 요걸 450만 원에 팔아버려요. 그 내 땅은 자동적으로 올라버려요. 자동적으로 올라버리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봐서 그렇지 이게 이 도로가 제가 이 땅을 살 때는 도로가 아주 협소했습니다. 근데 저는 도시계획을 보고 산 거지요. 이게 도로가 난다는 걸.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시가에 가서 확인하고 1년 있으니까 도로를 공사를 시작하더라고. 그러고 나서 2년 있으니까 공사까지 다 와서 이게 남조로입니다. 이 도로가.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땅에 대해서는 이제 다른 여러 가지로 이야기해봐야 여러분들 이해를 못합니다. 내가 이야기하는 거는 요거를 포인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같이 다 사서 요거는 개발업자에 대해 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분양을 하면서 땅값을 올려줘 버려요. 나는 가만히 있으면서 지금 저는 이제 여기에 지금 이제 그 여기 5세대를 허가내고 이쪽에 5, 10세대를 허가를 내가지고 길만 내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에 지금 시범주택 양쪽에 하나씩만 지어요. 그걸 나머지 그냥 땅으로 팔아버리고 나옵니다. 괜히 건물 짓고 이렇게 위험스러운 짓은 안 합니다. 땅만 팔아버리고 나와요. 단기로 그냥 저희들은. 저게 예를 들어서 10년, 5년 있다가 뭐 3배 오른다도 저는 관심 없어요. 제가 경매 받아가지고 바로 내가 원하는 금액만 나오면 저는 나옵니다. 그게 왜냐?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들어가니까 그래요. 내가 가 있으면 그냥 평생 가 있으면 되지. 아들 가가라고. 근데 우리 학생들 투자금을 같이 들어가 그래요. 그래서 약속한 날짜가 1년이기 때문에 1년 안에 나와야 돼, 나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요런 사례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시간이 되면은 이제 요런 개발해서 없는 도로를 만들어내고 없는 위험한 걸 다 잘라내고 또 공사를 해도 여러분들 이제 이치가 최고의 자리, 개발 호재 지역만 간다는 거죠. 근데 재수가 좋으려면은 이제 좋은 일은 겹경사로 일어나더라고. 땅도 사다 보니까 땅값 오르는데도 같이 오르고 또 옆에 땅도 또 싼 게 또 잡히고 이게 급경사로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여러분들 하시고 제주도를 좀 공부를 하십시오. 제주도라는 데가 이런 매력이 있는 데입니다. 제가 바짝 망해가지고 있다가 다시 재기한 게 제주도입니다. 저도 정말로 어려운 시기를 겪었거든요. 예, 부동산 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정말 힘든 시기를 겪다가 제주도에서 인연이 돼가지고 제 인생 역전이 돼서 지금 한 10년 차 이제 이게 이제 하다가 이제 부동산 이제 학원을 하면서 이제 또 공부를 하니까, 예, 여러분들 이제 지금은 이제 절대 실수를 안 하지요. 투자를 해도. 이제 내만큼 더 해안이 밝고 땅 보는 안목이 좋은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나와보라 이거야. 예, 그래서 절대 투자를 해야 실수를 하는 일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튼 우리 학원을 좀 막 번질기리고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은 돈 법니다. 부자 됩니다. 아시겠죠? 밖에 나가서 선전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꾸준하게 특강하고 임장 가고 하니까 밴드에 반드시 가입을 하셔가지고 밴드에서 활동하는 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밴드에서 활동하는데 반드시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고 또 여기 임장하면 따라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부자 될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왜냐하면은 이제 다음 강의는요, 이제 하반기 강의를 하게 되는데 이제 어떤 식으로 강의를 하냐면요, 생활권으로 할 겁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이제 시내권, 그 다음에 이제 언양권, 그 다음에 또 저기 저 웅촌 저기 그 청양 웅촌권, 그 다음에 저기 이제 온양 진화, 그리고 간절곶 서생권, 또 저 북부 저 동부 동북부 생활권이죠. 산하, 그 다음에 송정, 그 다음에 이제 북부권. 그러면서 그 거리하고 언양도 언양, 그 다음에 이제 또 가대, 성안 가대, 그 달천, 이제 요쪽권 해가지고 구분 구분해서 제가 땅마다 다 찍어줄 거예요. 돈 되는 땅을. 그 다음에 가지 말아야 될 곳을 다 찍어주려고 해요. 그래서 구분적으로 제가 강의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틀 강의하고 하루 현장 임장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하여튼 저 울산 근교에 저기 저 양남까지, 경주시까지, 또 양산에 또 동네 우리 가까운 곳까지 제가 그런 식으로 강의할 테니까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질문할 거 있으면 하십시오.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